지금 무슨 요리하는 거야?
응? 아, 골뱅이 소면 무침이랑 그다음에 간장 찜닭.
응. 근데 오늘 유독 머리가 되게 진짜 똥머리가 똥 같다.
아니, 요리할 때는 머리 잘 묶어야지.
아, 그래? <laughs> 진짜 되게 똥 같네, 머리가.
아니, 왜 또 시비야?
아, 막상 찍으니까 진짜 똥 같아가지고. 예솔이가 저번에 그랬잖아. 엄마 너무 힘들어한다고 음식 좀 해주고 싶다 그랬잖아.
요즘 엄마 너무 힘들고 바빠서.
근데 그 마음이 진짜 기특해가지고 이런 생각이 들었어. 이 아내이기 전에 좋은 사람이다.
응, 맞아. 나 좋은 사람이야.
그래서 약간 천사? <laughs> 좀 키 작은 천사?
천사는 천사네.
그런 생각이 들었어.
고맙네.
근데 우리가 사실 여기 온 이유가 궁금한 것도 있어서 왔잖아.
응. 그치, 많지.
그게 뭐였지?
엄마 출산 그거 있잖아.
출산? 우리 엄마 출산해?
아니, 아니, 엄마 출산 그거 몰래카메라 했잖아.
어, 맞아, 맞아.
그거 했을 때 그거 끝나고 나서 그랬잖아.
음, 음.
피임은 이제부터 하지 않아도 된다.
그니까.
그래서 또 현명하신 분이니까 또 그거에 대해서 또 좀 물어보려고.
어. 그러면은 예솔이가 준비한 음식이랑 같이 엄마랑 해서 먹으면서 한번 우리의 궁금증을 풀어보자.
응, 응. 아주 좋아.
오케이. 똥똥.
왔어.
그 양배추도 이렇게 얇게 썰어서 넣으면 맛있는.
응, 응. 음.
와, 잘 먹겠습니다.
와, 잘 먹겠습니다.
엄마, 엄마 맛있게
<gasps>
맛있겠어요.
먹어요.
어머, 소라 이거, 와, 정말 맛있겠다.
빨리 엄마 먼저.
그래.
응.
응.
아니, 김치가 없어, 엄마네가.
괜찮아요. 노각 있잖아요. 엄마 날개 날개. 응.
그,
오, 날개 좋아, 좋아.
응, 응.
<gasps> 맛있겠다. 음, 와, 이거 하느라고 힘들었겠다.
이거 엄청 간단해. 응, 응,
간단해?
그 엄마 사실은 내가 오자고 한 게 아니라 예솔이가 엄마한테 음식을 해주고 싶다 해서 온 거야.
응, 응, 응. 그러니까 저번에부터 효리가 골뱅이 무치고 또 찜닭도 해준다 그러고 저번 주에 우리 저번에는 그 어묵 먹었잖아.
음, 음, 음,
응.
음.
어묵 너무 맛있어. 요리를 진짜 잘해, 소리가. 맛있다.
근데
와,
기분 좋다.
우리가 오늘 음식을 같이 먹으려고도 왔지만 사실 진짜 궁금한 게 있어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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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맞아.
전부터 물어봐야지 했는데 맨날 엄마 집 오면은 다른 얘기 다 까먹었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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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뭔데, 뭔데, 응,
그 뭐냐면 엄마가 우리한테 그랬어, 저번에.
응, 응,
결혼 전임에도 불구하고 피임을 하지 말아라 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야.
어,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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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응, 응,
근데 이걸 듣고 우리는 어? 하고 집에 가서 얘기를 엄청 했단 말이야.
음,
엄마가 무슨 의도로 이걸 이렇게 얘기했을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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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생각을 좀 듣고 싶더라고. 진짜. 음.
그게 만약에 아이가 3명인데 어떤 사람은 30 전에 아이 3명을 다 낳았고 어떤 사람은 한 명은 20대 때 낳았는데 나머지 둘을 30대 때 낳았어.
음, 음, 음,
그러면은 둘 차이는 확실히 틀려. 이 30대 전에 낳은 사람은 그대로 원상복구.
음, 음.
아, 몸이.
회복이.
몸도 그렇고 회복도 그렇고 또 아이들도 더 좀 더 이렇게 총명하다고나 할까?
음,
약간 그런 것도 있고 이게 자꾸 자꾸 노산이 될수록 아이한테 뭔가 이렇게 문제점이 조금씩 생기는 경우가 많아.
그럼 엄마는 어떻게 보면은 그냥 아이가 좀 젊었을 때, 엄마가 젊었을 때 나오는 게 좋아서 그렇게 얘기를 한 거구나.
응, 응. 응, 응, 응. 맞아. 그럼 왜냐면 너희는 아이를 원하잖아.
음, 음, 음,
그리고 피임을 오래 하면 이게 내가 정말 원할 때 잘 안 들어와. 안 들어서.
음.
음,
그것도 있어. 그래서 엄마가 너희한테 얘기를 한 거였어. 그리고 그때도 결혼 전이었지만 엄마 아빠는 그런 거 별 상관없거든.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너희가 진짜 아이를 원했으니까 이왕이면
음, 음,
빨리.
아이도 좋고 너희도 좋고 그게 낫지 않을까?
음, 음.
그래서 그렇게 얘기한 거지. 음,
근데 이제 이렇게 엄마의 생각을 듣고 나서 이제 떠오르는 것들이 뭐냐면은 요즘 MZ 세대 사람들이 그런 말을 많이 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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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준비가 된 게 없어서 애를 못 낳겠다라는 말을 많이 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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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건 그럼 어떻게 생각해? 우리가 지금 집이 있는 것도 아니야. 그리고 차가 지금 굴러다니긴 하는데 진짜 굴러만 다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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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와중에 그래서 애 생각이 안 나는 거라 나는 생각을 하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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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엄마는 낳는 게 맞다.
음, 음, 맞아. 왜냐면,
음,
진짜 주변에 아무도 없어.
음,
정말 너희 둘밖에 없어. 도와줄 사람도 없고 아무도 없어.
음,
그러면 그렇게 할 수도 있어.
음,
진짜 도와줄 사람이 없는데 무턱대고 아이를 낳아서 하기에는 좀 너희가 힘들 수도 있으니까
음, 음,
음,
그거는 이해해. 근데 지금 뭐 그렇게 뭐 풍족하진 않지만 그래도 주변에 있잖아.
음, 음,
가까이 엄마도 있고 아빠도 있고 뭐 충분히 어느 정도는 케어가 할 수 있지 않을까?
음, 음,
그리고 그거 있다 또 너희가 이제 또 아이가 생기면 책임감이라는 게 생겨.
음, 음. 아, 음,
얘, 너는 진짜 낳고 싶어하고 또 소리도 애기 좋아하잖아, 그치? 한이도 좋아하고.
음. 그치. 우리는 확실히 나을 거긴 한데,
음, 그니까. 인간은 그런 거잖아. 만약에, 응? 낳아도 되고 안 낳아도 돼요. 이러면은, 그래, 그러면은 너희가 생각한 대로 해.
음,
이렇게 될 것 같아. 근데 지금은 보면 너희는 꼭 낳을 거야.
음,
음, 음,
그치?
음,
음,
그러면은 아직 엄마 아빠도 젊잖아.
음.
그냥 뭘 하든 도와주면 돼.
이 현실을 나는 요즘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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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왜냐면 결혼하고 애도 낳고 집도 해야 되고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현실을 바라보게 되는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여기서 예솔이가 일을 못한다 쳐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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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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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예솔이가 버는 수익은 없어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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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지? 왜냐면 우린 지금 예솔이랑 나랑 버는 걸로도 사실 그렇게 풍족하진 않거든.
음, 그렇지.
우린 지금도 많이 아껴 먹고 살고 있고. 근데도 엄마의 생각은 똑같아?
맞아.
음, 음,
엄마는 너네는 결혼을 할 거야 이렇게 얘기했을 때도 또 너네는 아기를 낳을 거야 이랬을 때 엄마가 그랬잖아.
음, 음,
아, 나는 정말 며느리한테 아이 키우는데 집중하고 내가 정말 서포트 나는 해주고 싶어 그랬는데 이제 상황이 이제 그렇게 안 되게끔 이게 바뀌면서 이제 엄마도 좀 아, 뭔가 이렇게 확실하게 너희한테 얘기를 하질 못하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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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지만 또 엄마도 지금 뭔가 하려고 바꾸고 있고 뭐 하고 있고 하다 보면은 어느 정도는 되지 않을까?
음, 음,
이런 생각이 있어서 아기가 그래도 아주 아주 어릴 때는 그래도 뭐 그렇게 많이 또 안 들잖아 보면 하다 보면 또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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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약간 엄마는 근데 그게 있어. 약간 우리 한이도 알잖아.
음,
엄마가 보면 좀 약간 긍정적인 면으로 많이 생각하고 보는 게 좀 많아.
음, 음,
그치? 이렇게 하면 되지. 더 좋아질 거야. 이 생각을 좀 많이 하는 편도 있고.
음,
그러다 보니까 잘 될 것 같아, 엄마는.
음,
근데 약간의 느낌은 또 잘 맞아.
음,
그래서 엄마도 지금 뭐 일을 바꾸려고 하고 있고 하다 보니 뭔가 되지 않을까?
음. 엄마가 느낌이 잘 맞는다.
엄마 느낌은 원래 잘 맞아. 근데 아, 요즘 약발이 떨어졌네. <laughs> 키우기 나름인 것 같아.
음.
근데 재밌지 않을까?
음.
나는 근데 나는 우리 손주들 내가 데리고 다닐 건데.
<laughs>
<laughs> 얘기를 잘 들어봤고.
응,
근데 예솔이는 거의 얘기를 안 하고 <laughs> 너가 한 음식 너가 먹었네.
먹었어! <laughs> 먹었어!
어,
나 음식 잘하네.
맛있어. 이거는 맥주야.
아, 그쵸. 맥주 안주.
음.
응.
맥주 있어.
마지막으로 엄마가 우리에게 해줄 얘기가 있어.
응, 해줄 얘기?
결혼을 앞두고 서로에게 이 말만은 하지 않았으면 하는 말이 있어.
응, 응. 음,
우리 서로에게 얘기를 해줬으면 좋겠어.
서로 그거지 뭐.
음.
엄마는 그런 거 있잖아.
어.
보면 대부분 이렇게 싸우는 이유들이 그런 거야.
음.
다 환경이 틀리잖아.
음,
음.
우리가 지금 뭐 다문화 가정 하면은 뭐 외국 사람들 같이 결혼하면 그 나라 문화, 이 나라 문화, 우리는 문화 다 틀리기 때문에
음.
음, 음,
그게 서로 안 맞는 경우 많은데 우리 한국 사람들은 그러면 다 맞을까? 그렇지 않아.
음.
맞아.
한국 사회도 똑같아. 우리 문화, 내 집 문화 틀리고 또 상대방 문화도 다 틀려.
음. 음.
어떻게 자랐느냐 그거에 따라 틀린 거고
음,
음.
생각하는 기준도 틀리고 다 틀리거든.
음.
음,
근데 그거를 서로 존중하고 이해를 하는 거야. 그거 나빠 이게 아니라 너와 나의 생각이 다르구나.
음. 음. 음.
그러면은 우리 이거를 어떻게 하면 좀 좁혀가 볼까?
음.
이거를 나는 이야기해 줬으면 좋겠어. 서로.
음.
음,
또 한이는 만약에 이제 엄마가 보면 거의 너희들은 남자인데도 진짜 거의 다 해줬잖아.
음, 음, 음.
소리랑 이제 같이 살다 보니 야, 너 이거 왜 안 해줘? 우리 엄마 이런 거 다 해줬는데? 이러면 안 돼.
아, 어,
그것도 다른 거야. 그거는 한이는 엄마 집에 와서 엄마가 해줄 수는 있어.
어,
하지만 그거를 소리한테 요구를 하면 안 돼.
어떻게 독립적인 문화를 따로 만드는 느낌인 거네, 결혼이라는 게.
음,
원래 그런 거야. 엄마는 그렇게 생각해. 만약에 진짜 너희가 이제 아이를 낳았는데, 하다 보면은 아이한테 큰 소리 낼 수도 있지.
음, 음, 음,
그거를 인정해줘야 돼. 아이 이름이 소리라고.
음,
소라 미안해. 엄마가 순간적으로 나도 모르게 화가 나서 큰 소리가 났네.
음,
많이 놀랬지? 정말 미안해.
음,
엄마도 그렇게 안 하도록 노력을 할게.
음,
음,
그게 진짜 중요해.
어,
그러니까 어른도 사과를 할 줄 알아야 돼.
어.
부모도 사과를 할 줄 알아야 되고.
어떻게 보면 서로에게 솔직해지면 되는 거네.
그렇지. 그러니까 똑같아, 너희도.
참 어렵다.
음, 음,
그거 있잖아. 남녀 간에도 서로 틀리잖아, 우리는.
음,
음,
남자, 여자 보는 관점도 틀리고 생각하는 것도 틀리고.
음, 음, 음,
근데 이건 틀린 게 아니야. 다른 거야. 다르기 때문에 서로 그걸 맞춰야 돼.
음.
그러면은 되게 좋아.
저희는 잘할 것 같아요, 그거.
그래, 내가 볼 땐 잘할 것 같아. 그래서 너희는 그냥 아이 낳아도 나는 괜찮을 것 같아. 우리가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아이를 굶기거나 이러진 않을 것 같고, 엄마가 재밌게 데리고 놀 거야.
음.
엄마 사심 채우려고.
딸을 원하는 거죠, 엄마. 삼형제 낳아가지고.
아, 나도 손녀딸 있으면 좋을 것
음.
어,
같아. 근데 나는 욕심은 버려.
<laughs>
너무 욕심을 내면 안 돼.
음, 음.
사람은 욕심내지 않아.
음.
근데 나도 요즘 바뀌었어.
음,
원래는 진짜 딸만 너무 귀여울 것 같다 생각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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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들도 귀여워.
요즘엔, 요즘에는 그냥
아, 그럼.
음,
딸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아.
음.
맞아. 야, 없어.
음.
나는 하나도 두려울 게 없어.
음, 음.
예?
엄마가 있잖아.
아, 엄마가 있다고, 엄마를. 어, 어, 어.
아니, 아니, 그런 뜻이 아니라 뭔가에 벽에 부딪혔을 때
음,
음, 음, 음,
물어볼 사람이 있고 SOS <laughs> 칠 사람이 있고
음, 음,
음.
하니까.
거의 엄마가 뭐 챗 GPT네, 뭐.
음.
그럼 거의 오은영 박사님, 아, 나은영 박사님 거의 뭐 우리 엄마든 이제 여기
육아 GPT?
그럼,
엄마든 너무너무 다 너무
음, 음.
그럼.
든든해요.
그리고 소리가 또 지혜로워가지고 잘할 거야.
좋아요. 음. 근데 둘이 비슷하다는 말도 있어, 댓글 중에.
그러니까 우리 닮았다며.
어, 닮았대. 그래서 닮은 것 같아.
오. 근데 도룡댁 할 때도 보면
음,
맞아, 딸이냐고.
그 딸이냐고 물어봤어.
음, 음,
응.
사장님 딸이죠? 그래서 어, 네.
음.
너는 아들이냐고 안 물어보고.
아들이냐고 안 물어봐.
<laughs> 그거는 둘이 키가 비슷해서.
아, 아, 뭐지?
아니야.
아, 뭐야.
뭐래.
고마웠어.
네. 우리 그럼 다음에도 맛있는 거 또 해와서 물어보는 거.
안녕.
아싸.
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메뉴 미리 말해주세요.
어, 그래. 좋아, 좋아. 잘 먹을게요.
네, 잘 먹겠습니다.
아싸. 우리 이제 본격적으로 먹자.
아, 뭐 진짜 제대로 먹읍시다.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음.